최근 발표된 기트넉스닷컴의 심층 분석에 따르면 미국 사람들의 삼십 퍼센트가 하나 이상의 타투, 즉 문신을 지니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연령층에선 삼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문신을 한 미국 성인의 구십이 퍼센트는 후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문신한 사람들의 사십칠 퍼센트는 옷을 입었을 경우 보이지 않지만 이 통계는 문신이 더 이상 부끄러워해야 할 것으로 보지 않는다는 실상을 말하는 증거입니다. 문신이 더 이상 숨어서 몰래하는 퇴폐적인 활동이 아니라 자기 표현의 적극적인 형태임을 보여줍니다. 여성이 남성보다 문신을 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삼십일 대 이십칠 퍼센트의 비율입니다. 세계적으로 문신 시장은 이천이십 년 오백억 달러에서 매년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타투를 시술받은 사람의 수가 삼백만 명에 달한다는 추정도 나옵니다. 조폭의 상징으로 여겨졌던 과거와는 달리 이제 타투는 개성과 멋의 표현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타투 대중화라는 현실과 달리 비의료인의 타투 시술은 아직 불법이라는 낙인에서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문신을 왜 하는 것일까요? 사람마다 다양하며 각자의 동기가 다를 수 있습니다. 남이 하니까 따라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문신을 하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양하며 각자의 동기가 다를 수 있습니다. 와이온 뉴스가 정리한 타투를 하는 이유 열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self-expression, 즉 자기 표현입니다. 각 개인이 몸에 그리는 예술을 통해 자신들만이 가진 신념 또는 관심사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입는 옷, 헤어스타일과 색깔, 그리고 몸이나 얼굴 피어싱이 모두 일시적인 것이지만 문신은 다른 사람들에게 개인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영구적인 방법입니다. 문신은 자기 표현과 개성의 궁극적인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 당국은 지난 일월 중국에서 젊은이 마흔세 명에게 타투를 해준 외국 타투 아티스트를 법정으로 불러 반성문을 쓰게 했습니다. 반체 재표현이 나올까 두려워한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commemoration, 즉 추억입니다. 문신은 세상을 떠난 특별한 누군가를 오래 기억하게 만듭니다. 돌아가신 어머니와 아버지가 그리워 몸에 그들의 모습을 새깁니다. 돌아가신 부친의 생일과 사망일은 묘지비석에 새겨지는 것이 보통인데 팔뚝에 그 날짜를 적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 개인적인 이정표, 문화유산 또는 의미 있는 인용문이나 상징과 같이 그들의 삶에서 중요한 것을 나타내기 위해 문신을 합니다. 멀리 떠나버린 절친 리디아를 잊지 못해 팔에 그녀의 이름을 새기기도 합니다. 이 년 전 축구스타 마라도나가 사망한 뒤 많은 팬들이 그들의 몸에 그의 모습을 그려넣었습니다.
세 번째는 aesthetics, 즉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문신의 미적 매력을 즐기고 특히 여성들은 가슴선을 문신과 함께 아름다운 예술품으로 장식하기도 합니다. 미학적 문신은 새로운 트렌드입니다. 미학이라는 단어의 정의는 아름다움 및 그 감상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다소 주관적인 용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팔 전체를 화려한 의상 소매로 치장하고 다른 사람들은 작은 흑백 문신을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종교와 문화적인 이유입니다. 기독교와 이슬람교는 문신을 타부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교와 힌두교는 문신이 사람의 몸과 함께 사라지는 일시적인 것으로 별로 대수롭게 여기지 않습니다. 몸에 큰 부처님 문신을 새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의 고난을 타투로 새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뉴질랜드 마오리족 전사들은 문신을 많이 합니다. 케이트 미들톤 영국 왕세자비가 뉴질랜드를 공식 방문했을 때 온몸에 문신을 한 맨몸의 사나이가 영접하는 재미있는 모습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symbolism, 즉 상징입니다. 문신 상징으로는 이집트 십자가, 검은 장미, 셀틱 사람들의 매듭, 딱정벌레 등 여러 가지가 있고 모든 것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밀스러운 사랑, 반항, 보호, 풍성함, 그리고 심지어 자연과의 조화를 포함한 많은 다른 것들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앙크와 또 다른 이미지인 스카라브는 전통적으로 창조를 상징했습니다. 생명력이 강한 딱정벌레도 창조의 상징으로 보았습니다. 검은 장미는 죽음과 슬픔, 애도를 상징합니다. 타투 시장에서 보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종류의 상징들이 생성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정서순화 기능입니다. 어떤 문신들은 특히 정신 건강으로부터의 치유를 나타냅니다. 가령 세미콜론은 자신의 인생사가 희망 속에 계속됨을 상징하며 정신적 고통과 투쟁에도 불구하고 계속 발전한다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나비 문신 또한 인기인데 변화와 성장을 상징하며 회복과 치유를 향한 여정을 반영합니다. 근심 걱정과 싸워 이기고 이길 것이라는 힘을 준다는 문신을 많이 합니다. 일곱 번째는 퍼스널 그로스, 즉 자기개발입니다. 이와 관련 가장 인기 있는 것은 봉황, 연꽃, 생명의 나무 등입니다. 성장을 상징하는 다양한 것들 중에는 코이 물고기, 울새, 그리고 별똥별도 있습니다. 나침반 화살표 문신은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거나 삶의 새로운 장을 시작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또 다른 일반적인 디자인 선택은 다이아몬드 화살인데 이 화살은 세계에서 가장 단단한 재료 중 하나라는 명성 덕분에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여덟 번째는 패션 statement, 즉 타투가 또 하나의 패션 장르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 서구 문화에서 문신은 주로 개인적인 스타일에 대한 개인의 선택적인 패션 선언으로 여겨집니다. 패션 트렌드의 빠른 속도와 함께 개인적인 패션 선택으로서의 문신이 향후 어떻게 진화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홉 번째는 그룹 아이덴티티, 즉 자신이 참여하는 단체나 그룹의 소속감을 과시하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우크라이나를 상징하는 문양을 몸에 새겼습니다. 동성애자들은 무지개 문양으로 자신들이 엘지비티임을 보여줍니다. 비티에스를 추앙하는 아미들도 자신들만의 간단한 문신을 갖고 있습니다. 청소년 수련회에 함께 참여한 청소년들도 기념으로 간단한 문신을 갖기도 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정신적 영적 보고입니다. 문신은 단순히 피부에 새기는 잉크와 색이지만 사람들은 나름대로 독특한 시각적 이미지와 문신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영적인 문신은 사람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게 하는 유형 중 하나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쓸데없는 짓이라고 비하하지만 문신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자신의 내면에 대한 일종의 연결로 생각합니다. 문신이 자신의 멋과 개성의 상징으로 힘을 얻어가고 있지만 여러 가지 부정적인 면도 따르고 있습니다. 어린 사람들에 대한 문신, 가려움증과 같은 합병증, 그리고 후회 등이 그 좋은 예입니다.